입니다. 오늘은 터치님과 하는 펜, 아, 스카이블럭 이 화를 시작하겠습니다.
저는, 저는 휴대폰에 좀 문제가 생겨가지고 이 부 방송은 못 찍고요. 이 부 방송을 보시려면 팬더님 방송으로 보시길 바랍니다.
라고 말하네요.
일 부는 올렸으니까 일 부는 저걸 보세요.
어?
어?
아, 일 부.
일 부 내 거 봐. 내게 더 재밌어. 광고 켜는 게.
내 거 봐!
안 돼. 넌 농사만 노가다 했잖아. 내게 더 재밌어.
둘 다 봐!
그래, 둘 다 보는 게 훨씬 좋아. 좋아요, 좋아요, 구독 고고해.
<laughs> 그렇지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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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안 돼!
뒤져!
<laughs>
너 뒤져야 돼.
사랑할게. 아, 사양할게.
사랑해? 안 돼.
<laughs> 사양, 사양할.
게이바.
아, 잘못 말했다, 발음을.
게이바 새끼.
게이? 바. 자, 이번에, 이번에 신입이 오거든요?
내 아이템!
신입이 오면 노가다를 시킬 거예요. <laughs>
사악한 새끼.
너도 할 거잖아.
그렇지. 내가 잘해야지. 내가 개시하고
그렇지. <laughs> 사악한 놈. <laughs> 야, 일단 농사는 잘 지어지고 있다. 니는?
까마귀 멧돼지 칼빵.
칼빵 대고 있네.
어.
한, 둘, 셋, 넷. 자, 농사 끝. 언젠간 자라겠지? 언젠간 자랄 거야. 응, 암 그럼.
뭐 개똥 빠는 소리야, 덕해!
덕해라고? 뭔 개소리야.
아, 내 용암, 빠, 용암에 빠질 뻔했어.
축하해. 어, 아니, 축하해. 아, 아니, 아니, 아니.
뭐라고?
어?
나 철 있다고.
철 있다고?
내가 죽일 거야.
아니요. <laughs> 미안해요. <laughs> 나도 이제 슬슬 광질할게.
싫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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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광물은 다 내 거야.
싫어. 내 거야.
내 거야.
내 거야.
내 거야.
야, 니 근데 어느 섬부터 갈 거야?
어?
어느 섬부터 갈 거야?
나무 존나 많은데.
거기가 더 좋아 보이나?
아니, 나무가 많이 필요하잖아, 우리는.
그래?
역시 생존은 나무지.
그렇지.
얘 나무 존나 해가지고 다리 바로 또 갈 수 있다, 이가.
아, 맞네.
그 나무가 얼마나 많은데.
야, 근데 코블로 그거 하자. 코, 코블로 그거 뭐고?
어떤가.
그 다리 있자.
싫어.
그럼 나무로 하려고.
나무도 존나 많잖아, 어차피 그게.
아, 천재인데? <laughs>
어, 나 뒤져도 돼, 이제?
어, 니?
어. 뒤질까?
나 지금 니 보고 있어.
나 어디 있게? 어, 바이.
<laughs> 어! <laughs> 그 후로 판다님은 뒤졌습니다.
판다라고, 내가? 내가 판다라고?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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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잘못 말했어.
내가 판다라고?
터치님. 그 후로 터치님은 뒤졌.
내가 판다라고?
아, 아, 야, 요, 용암 들고 때리나 미친.
판다라고?
아!
내가 판다라고?
야!
아, 때리지 마, 때리지 마, 때리지 마. 아야야야야.
어우, 따뜻해다. <laughs> 같이, 같이 죽자!
자결할 거야, 니네 진짜 빠야.
어!
너한테 아이템을, 어?
야, 새끼야. <laughs> 십팔 로마.
너 왜 죽었어?
그러게 누가 용암 뿌리래, 씨벌. 개이새끼.
<laughs> 뭐, 많지도 않았잖아, 아이템. 상자에 다 넣어놨지?
아니.
많이 넣어놨네.
씨앗, 씨앗을 그대로 들고 있었어.
아씨야, 버려, 그다 쓰레기.
시벌. 뭐 그래, 괜찮아. 그딴 쓰레기. 그리고 돌도 다 잃어버렸어가 아니라 여기 있네.
돈은 내가 있어.
그래, 잘했어. <laughs>
자, 영화 뭐다 보여줄까? 니 망상? 니, 니.
응? 일로와, 병신아. 여, 그, 그 지랄 떨지 말고 여기. 야, 그, 물, 물 퍼왔어?
왜? 아니?
양동이 한 개 더 만들어.
싫어.
아, 일단 그럼 용암을, 잠깐만.
어디다 부어?
용암 여기, 용, 용암 여기, 아!
어, 부었죠.
음, 잘했죠. 어, 기다려. 그리고 물을 퍼와야 될 것 같아. 물 일로 와봐. 여기.
뭔가 아닌 것 같은데.
아니야, 맞을 거야.
해?
어, 캐봐. 미안. 어, 맞다, 맞다, 맞다.
맞아, 이거 뭔가 감이 안 좋아, 이제.
해봐, 해봐.
감이 안 좋다니까?
한번 해, 한번 해봐라니까.
미쳤냐고!
맞다니까.
안 맞으면 보자. 막,
맞다니까.
감이 안 좋았어. 자, 이제 이거 찬미한테 일단 내가 빼고 있을게.
아, 일단 이거 찬빈이한테 시켜야 된다. Alright?
올라이트.
엄마야, 씨발 쫄아라. 일단 환경 보존을 위해서.
뭐지?
아니야.
어, 어, 나 용암. 야, 우리 어디부터 갈까, 일단은?
응?
어디부터 갈까? 어디부터 갈까?
어...
이제 슬슬 가야지.
근데 건물 가도 좋은데.
역시.
야, 니 곡괭이 쓰다 남은 거 버릴 거 있나? 나, 나한테 잠깐만 줘봐.
어. 어딘데?
여기 니 뒤에. 아.
미안. 자. 요것도 받아. 야, 저것도 가져가. 그지?
댕섬.
난 쇠곡괭이 만들었을 거야.
잠깐 이거 쓰려고.
돈 있나?
다시 드릴?
아니, 버려. 네가 가지고 있어.
싫어버려. 아니면 그냥 상자에 넣을게.
나 찬민이 아니면
아, 찬민이 줘야지!
쓰레기.
야, 잠깐만.
일단 우리 저기부터 가자. 저기, 저기 가까워. 저기, 저기. 저 존나 큰데. 오케이?
아, 그,
저기 밑에 또 광산 있네.
저기, 어,
뭐하나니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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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해진.
미쳤냐?
아, 잠깐만.
일단 용암을 지금은, 아, 어, 씨발.
막지마. 어!
됐다.
난 다시. 아니, 난 또 순간 니 가져갈라 한 줄 알아.
뭔가 좀, 뭐하냐?
그냥 흙으로 하려고.
빨리 그럼 흙으로 해.
됐냐?
아니, 됐다.
됐다.
여기 왜 파? 여기 들어가서 하려고?
어.
그냥 여기 사이에 이렇게 껴서 하면 되잖아.
안 해.
왜?
이게 훨씬 편해.
그래, 그래라. <laughs>
좀 있어 보이잖아.
새끼. <laughs> 간지를 아는군.
엘리베이터 만들어야지.
물레베이터, 물레베이터.
훗! 던져! 야, 내가 온지를 보여주지.
응?
날 봐봐. 훗!
바이. 언젠간 사줄 거라고 믿어.
히히, 안 돼! 내 물! 내가 설치한 물이지롱.
음, 이제 광질을 하도록 하지. 자. 헤이요, 제이제이.
아, 떨어져 죽어. 아, 떨어져 죽어.
야, 찬빈이 근데 니네 집 아니야, 터치야?
아니, 모를걸?
<laughs> 근데 어떻게 연락가?
몰라? 걔가 병신이야.
그래?
야, 빨리 가자, 일단 우리.
철캐야 돼.
아, 철 내가 갖겠어.
여기 있어.
어, 빨리 가. 난 이 농사를 망치고 있을 테니까.
야, 야, 중요한 거 있다, 이가.
밟아. 뿌려.
중요한 거. 그럼 니도 못 먹는다는 걸 알아.
왜?
중요한 거, 중요한 거 상, 창고에 넣어둬. 안, 안 그럼 죽을, 안 죽을 자신 있으면. 아, 어차피 죽어봤자 뭐.
안 좋은 자신 있어.
아이템 그대로 있으니까.
그러니까.
응.
너처럼 그렇게 죽지 않아.
근데 난, 나, 나처럼 죽는다고?
너처럼 그렇게 죽진 않을 거라고.
난 안 죽는디.
야오.
너가 제일 많이!
뭐? 넌 그래도 죽어서 아이템을 잃었잖아. 난 아이템까지는 안 잃었다고.
십팔로마 니가 죽였잖아, 개새끼야. <laughs>
내가 어떻게 찍어서 나 그냥 용암을 살짝 뿌린 것 뿐이라고.
그러니까 거기에 내가 밟았잖아, 씨발로마.
자!
어? 장애.
아야, 어, 까마귀 멧돼지 칼빵.
십팔로마. 어, 뭐야 이거.
으아. 진짜 해야겠다. 야,
그래, 죽어라.
끝까지 날 죽이려고 했어. 너 피 없지 않냐?
뭐?